민선 8기가 출범한 지 내일이면 1년이 됩니다. 여러분은 지난 1년 대구시정과 경북도정을 이끈 홍준표 시장과 이철우 지사에게 몇 점을 주시겠습니까? 홍 시장은 대구 경북 신공항 특별법 국회 통과를 이끌어냈고 이 지사는 지방시대 원년에 초석을 다졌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민선 8기 1년 성과와 과제를 권준범, 이혁동 기자가 차례로 짚어봤습니다.
대구 미래 50년을 설계하고 이를 실현할 디딤돌을 하나씩 놓도록 하겠습니다.
시작부터 거침이 없었습니다. 바뀐 도시 브랜드처럼 해묵은 현안들을 파워풀하게 밀어붙였습니다. 가장 큰 성과를 꼽자면 4월 국회를 통과한 대구경북 신공항 특별법입니다. 지방에 웬 관문공항이냐는 수도권 논리에 맞서 광주도 군공항을 이전해야 한다며 여야가 힘을 합칠 수밖에 없는 구도를 만들었습니다. 홍준표가 아니면 불가능했다는 얘기도 나왔습니다.
저도 추진력 하면 빼놓지 않는 사람인데 우리 홍준표 빨강 넥타이 사나이 홍카콜라한테는 당해볼 수가 없습니다.
실리 앞에 정치적 이념은 중요한 게 아니었습니다.
금년 내에 해주실 거죠?
지난 1년 동안 SNS에 직접 올린 게시물만 420여 건. 쓴소리를 하면 할수록 존재감은 더욱 부각됐습니다. 지역 정치권도 눈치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올라가서는 한마디도 못하고 동네에서만 갑질하는 그 국회의원은 구의원이나 시의원 하는 게 맞지 뭘 국회의원까지 해요.
맞다고 생각하면 타협은 없었습니다. 먹는 물 문제로 더 이상 애원하지 않겠다며 구미 대신 안동과 손을 잡았고 시의회가 설계비를 삭감했다는 이유로 수기 과정으로 결정된 신청사 이전 사업을 유보했습니다. 이런 거침없는 행보에 대한 비판적인 시각도 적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달성군 가창면의 수성구 편입을 성급히 추진하다 시의회에 제동이 걸렸고 퀴어 축제 당시 도로 점용 문제를 놓고 경찰과 정면 충돌하는 초유의 사태로 시민 우려가 커지기도 했습니다. 3년 뒤 변화된 대구의 모습은 유력 대권 주자인 홍 시장의 뒤를 꼬리표처럼 따라다닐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시민들이 긍정적인 변화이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TBC 권준범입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민선 8기 출범과 함께 경북의 힘으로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겠다는 도정 목표를 제시했습니다. 이 지사는 전국 시도지사 협의회장으로 대통령이 위원장인 중앙지방협력회의 부위원장을 맡아 지방정부를 국정 파트너 관계로 끌어올리며 정부 국정과제인 지방시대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가장 의미 있는 일은 지방정부 그리고 우리의 경북이 대한민국 지방시대 실현을 위해 국정 운영의 핵심 파트너로 자리매김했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노력은 지방시대 핵심인 산업과 교육 분야에서 성과로 이어졌습니다.
경주와 울진, 안동에 국가산단을 유치하고 반도체와 2차 전지 등 11조 원이 넘는 기업 투자 유치와 함께 지방대 혁신 라이즈 시범 사업과 글로컬 대학 최다 예비 지정 등 경북 대전환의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배터리, 반도체, 바이오와 같은 4차 산업이 경북의 주력 산업으로 인정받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농업에서부터 재난 대응까지 4차 산업혁명으로 연결하고 있으며 판을 뒤집는 대전환을 시도 중입니다.
국가에너지 정책 변화도 이끌어 신한울 1호기 준공과 2, 3호기 건설 재개로 원전 생태계를 복원하고 지역별 전기 차등 요금제 도입을 위한 법적 근거도 마련했습니다. 힌남노 침수 피해 조기 극복과 봉화, 광산, 매몰 광부 구조 등 재난대응 위기 관리 능력도 확대했다는 평가입니다. 이러한 지난 1년의 성과를 바탕으로 경북도는 2차 전지와 반도체, SMR, 수소 산단 조성과 바이오 산업을 육성하고 농식품 대전환과 공항 신도시 조성에도 속도를 낼 계획입니다. 22개 시군별로 청년이 머무는 1시군 1대학 UCT 프로젝트를 완성하고 외국인 유치를 통해 지방소멸 위기 극복에도 나섭니다. 중앙과 소통을 확대하고 있는 이 지사의 내년 총선 이후에 정치적 행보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TBC 이혁동입니다.